제이 회
제이 회
제이 회 엘지 울트라기어 게임 모니터와
아프리카 티비가 함께하는
전국 피씨방 투어 프로모션에 제가
제가 제가, 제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와.
본 프로모션은 칠월 이십이일
부산을 시작으로 전국 오 개 지역
아프리카 티비 오픈 스튜디오 피씨방에서 펼쳐집니다.
칠월 이십이일부터 팔월 이십사일까지 한 달 동안 매주 토요일
열 명의 비제이분들이 피씨방을 직접 찾아갑니다.
당일 방문한 선착순 백 분은
비제이와 함께 게임도 즐기면서 좋은 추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 피씨방 투어에서는
오버워치,
스타크래프트,
리그 오브 레전드,
피파 온라인 사,
배틀그라운드 등 다양한 게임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이니까 꼭
꼭 놓치지 마세요.
저는 아프리카 티비 오픈 스튜디오 부산 서면점에서
칠월 이십칠일 토요일
아프리카 티비 오픈 스튜디오 울산 삼산점에서
팔월 삼일 토요일
아프리카 티비 오픈 스튜디오 광주 오남점에서
팔월 십이일 토요일
저는 아프리카 티비 오픈 스튜디오 대전 둔산점에서
팔월 십칠일 토요일
저는 아프리카 티비 오픈 스튜디오 저, 서울 잠실점에서
팔월 이십사일 토요일 여러분을 직접 찾아뵙겠습니다. 배그 한판 같이 해요.
또한 각 지역별 프로모션 기간 내에는
방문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피씨방 두 시간 무료 이용 쿠폰을 제공해드립니다.
프로모션의 자세한 내용은 아프리카 티비 이벤트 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엘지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의
초고사율로 즐기는
현실 같은 플레이
경험해보세요.